네, 우리 투자자, 시청자 여러분들, 칠월의 마지막 날을 보냈습니다. 어, 코스피 시장만 놓고 본다라면요, 그래도 어, 마지막 날 이렇게 돌려주는 모습들, 또 삼성전자가 팔만 원이 깨지느냐 안 깨지느냐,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십팔만 원이 깨지느냐 안 깨지느냐, 이런 어떤 기로에서 되돌려 주었다라는 거, 그런 파동이 나올 수 있었다라는 것은 시장이 쉽게 안 죽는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거다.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겠고요. 끝이 좋으면 뭐 다 좋은 거 아니겠습니까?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습니다. 자, 칠월 한 달 동안 너무나도 고생을 많이 하셨고요. 이제 내일이면 팔월입니다. 그런데 이 칠월의 움직임이 많은 변동성을 보였지만 그래도 이천칠백에 대한 지지력을 보여주고 이천칠백칠십까지 단숨에 올라서 주었다라는 거. 그리고 또 코스닥도 팔백이 깨지기도 했지만은 종가상으로는 팔백을 마무리 지면서 팔월을 마무리해 주었다, 칠월을 마무리해 주었다라는 거. 아주 의미 있는 그러한 모습이었다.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오늘도 여러분들하고 같이 아침에 이렇게 열 시까지 장중 실전 매매 방송을 했습니다. 오늘은 제가 개장하기 전부터 온라인 유튜브를 통해서 여러분들하고 같이 함께하면서 좀 열변을 토했습니다. 오늘 미국 시장이 뭐 급락하고 마감이 됐고, 엔비디아가 뭐 본장에서 급락하고 시간에서 좀 반등하고, 마이크로소프트도 급락을 하고 시간에서도 급락하고 있는데 모든 분들이 초긴장 상태에 얼어 있을 것 같은 그런 상황에서 걱정들을 하시더라고요. 제발 그러지 마십시오, 여러분들. 제가 열변을 토했습니다. 오늘 여러분들 녹화도 돼 있으니까요. 한번 보시면 어, 정신교육을 했습니다. 이 시간에도 마찬가지입니다, 여러분들. 제가 이 마감 후 투자 코칭 이 코너에서 시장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리면서 물론 고장난 시기가 두 번 맞을 수도 있습니다. 그러나 저는 그렇게 여러분들께 말씀 안 드렸어요. 이 시장이 지금 왜 흔들리고 있고 어떻게 우리가 대응해야 되는지, 정말 어저께만 해도 아이티와 관련된 모든 종목들을 여러분들이 다 손절하고 싶은 그런 어떤 충동이 들 정도. 그리고 오늘 미국 시장이 하락으로 마감이 됐으니 오늘 아침 시장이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? 그걸 제가 아침에 여러분들하고 같이 방송하면서 붙잡아 드린 겁니다. 절대 어설픈 자리에서 여러분들 매도하지 마시고, 없으신 분들은 왜 주가가 올라갈 때는 여러분들이 포모 현상을 느끼면서 못 사서 안달을 하고, 하이닉스 이십만 원도 깨질 때 다 사겠다고 그러다가 십구만 원, 십팔만 원 왔는데 못 사시잖아요, 여러분들.
삼성전자 그렇게 말씀을 드렸을 때 여러분들이 칠만 이천 원, 삼천 원, 칠만 팔천 원, 팔만 원 이런 자리에서 못 사고 팔만 오륙천 원 이번에 다시 올라가니까 왜 사시려고 그러시냐고. 어저께 같은 날 오늘 같은 날 매수하셨으면 됐잖아요. 바로 그러한 기준과 원칙을 장중에 실전 매매하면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거고, 이번 일요일 날에도 여러분들과 함께 밤 여덟 시부터 아홉 시까지 주간 증시전망대 또 한 주를 공략할 베스트 쓰리 종목도 여러분들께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활용을 하십시오, 여러분들. 활용을. 시장이 어렵고 힘들더라도 손 놓고 계시지 마시고 그 원칙이 여러분들에게 시장의 네 가지 국면, 강세 기조가 잘 가고 있는 일 국면, 강세 구간에서 조금씩 약화되는 이 국면, 그리고 하락을 하면서 급격한 하락 구간이 연출되는 삼 국면, 하락이 어느 정도 마무리가 되면서 뭔가 반등을 줄 수 있는 사 국면, 이렇게 나눠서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는 거예요. 지금이 저는 사 국면이 이제 마무리돼가는 과정으로 있다라고 보는 겁니다. 이 주 동안, 삼 주 동안은 정말 너무나도 힘든 이런 구간이었다라고도 볼 수 있고, 이제 여러분들 이 사 국면에서 일 국면으로 가는 거예요. 여러분들. 이 과정에 대꾸바꾸가 있겠죠. 우리가 얘기하는 변동성, 급등락. 뭐 삼성전자 팔만 오천 원 저항, 또 팔만 이천 원 지지, 에스케이하이닉스 이십일만 원 저항, 십구만 원 지지, 뭐 이런 어떤 변동성이 있을 겁니다. 한미반도체도 여러분들 마찬가지입니다. 십이만 원 지지, 십오만 원, 십칠만 원 저항, 이렇게 갈 수 있어요. 그런 것들을 우리가 생각을 하면서 추세의 반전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이걸 확인하면서 대응을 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. 오늘 삼성전자 아이티 관련주들 움직이니까 여러분들 제일 먼저 밀린 게 어떤 것들이에요? 바이오가 영원히 갑니까? 쉬었다 가야죠. 조선주가 매일같이 올라갑니까? 쉬었다 가야죠. 아이티 반도체주들이 영원히 빠집니까? 육십 일, 백이십 일 다 이탈하고? 아니에요, 여러분들. 그 공포감을 느끼는 순간, 그리고 빨리 아이티 때려가지고 지금 바이오 쪽하고 조선 쪽 방산 무조건 올라가야, 올라타야 되겠다? 그게 바로 포모 현상이고 탐욕의 끝을 보는 겁니다, 여러분들. 그 타이밍을 놓치셨으면 기다렸다가 이 코너를 통해서도 여러분들께 눌림목을 이용해서 매수할 자리 얼마든지 있으니까 기다리십시오라고 말씀드렸잖아요. 삼성중공업 같은 종목을 제가 이월 말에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습니다. 그렇죠? 일 차, 이 차 목표가 계속 가면서 말씀을 드렸어요. 맨 처음에 말씀드린 자리가 얼마입니까, 여러분들? 요런 자리예요.
칠천육백 원, 칠백 원. 그 이후에 저 자리는 한 번도 안 왔습니다, 여러분들. 그리고 만 원 훌쩍 넘어가고 이러한 모습들이 연출되고 있다가 다시 또 구천 원대로 하락하기도 하고, 여러분들 그걸 못 기다리시잖아. 그렇죠? 이월 말이니까 삼월이니까 삼월, 사월, 오월, 유월. 여러분들 요 사 개월 동안에 여러분들 육십일 퍼센트. 이 삼성전, 삼성중공업 같은 종목이 여러분들 뭐 갑자기 하한가 가고 일본 개별 종목들처럼 그렇게 되겠습니까? 이런 종목 하나 그냥 여러분들 묻어두셔가지고 쭉 끌고 가면 얼마나 좋겠어요. 이런 종목을 여러분들 뭐 일억 원어치 있다 그러면은 여러분들 예탁자산이 일억이냐 그러면 이런 종목 천만 원, 이천만 원 못 담그겠어요? 오늘 날탱이처럼 급등하는 여러분들 뭐 흥구석유니 이런 것들 그런 것들 여러분들 뭐 천만 원, 이천만 원씩 사십니까? 기껏해야 백만 원, 이백만 원 사서 뭐 상한가 한번 먹으면은 thank you 하면 되는 거지. 이러한 흐름들 속에서 여러분들이 흔들리니까 이러한 주도주, 조선주들 잘 가네 이러면서도 여러분들이 쳐다만 보는 거예요. 그냥 이 밴드들을 이탈하고 다 돌파하는 이 모습들이 연출되고 있는 과정에서 뭐가 겁납니까, 여러분들? 이런 자리에서 제가 드렸는데. 그쵸? 여기서 상승, 눌림, 오히려 여기서 더 적극적으로 매수, 고점 돌파. 삼성중공업을 못 샀으면 다른 거라도 여러분들 공략할 수 있죠. 비싸서 못 산다? 그래서 뭐 한화오션 같은 거 사십니까, 여러분들? 그게 아니라고요. 지금 시장은 이렇게 수급이 들어오고 실적이 되고 있는 이러한 종목들이 이제 여러분들 여기서 이제 쫓아가 사시려고 그런다고. 아, 목표가 만 삼천 원, 오백 원이니까 내가 무조건 쫓아가야지. 그렇게 하지 마시고 이젠 기다리셔야죠, 여러분들. 지금 자리에서 사시는 게 아니라 여기를 보시면 어떠한 흐름으로 진행이 됩니까, 여러분들? 예? 이 그림이 화면이 또 왜 안 넘어가요? 자, 그림이 지금 안 넘어가고 있는데요. 제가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삼성중공업은 이제 기다렸다가 여러분들 대응하시면 되고요. 잠시 후에 요 화면상 여러분들이 내일 시장에서 또 우리가 공략해 볼 만한 그러한 종목들 말씀을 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잠시 후에 다시 뵙겠습니다.